안녕하세요, 슈퍼브레인입니다. 다음은 유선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는 streamline이라고 합니다. 자, 유선의 정의, 어느 한 시점에서 각 지점에서 유체의 속도 벡터와 나란한 선, 이것이 바로 이제 유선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자, 유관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스트림 튜브라고 하고요. 자, 이건 뭐냐면은 폐곡선, 이 C1이라고 하는 폐곡선을 통과한 유선들에 의해서 형성되는 공간. 여기 보시면 튜브 모양이죠. 그래서 이 공간을 갖다가 스트림 튜브, 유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이제 유선, 뭐 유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어떠한 유체가 흘러가는 모양새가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유체역학에서 이제 visualization, 시각화하는 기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유선의 정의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정 시점에서란 말이 무슨 얘기냐면은 뭐 t는 뭐 2초일 때 아니면 3초일 때 이런 식으로 딱 요 순간만을 보자는 얘기입니다. 딱 정지를 시켜놓고. 자, 그런데 그렇게 봤더니 요 부분에서는 유체가 이렇게 흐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속도가 뭐 요 정도, 요 길이만큼의 속도를 갖고 있다. 벡터로 이제 표시를 한 거죠. 그리고 요 지점에서는 유체가 이쪽으로 흐르고 있다. 이쪽 방향으로 속도를 가지고 흐르고 있다. 이 지점에서는 이쪽 방향으로, 이 지점에서는 이쪽 방향으로 속도를 가지고 흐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하고 나란한 선 보세요. 이 지점의 접선 방향이 유체의 속도 방향과 일치하는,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 각각의 지금 속도 방향을 그려준 거잖아요, 화살표로. 자, 근데 모든 지점에서 이 접선 방향이 요거하고 일치해야 된다. 그런 라인이 어떤 거겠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라인이 이제 그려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 지점에서 이 접선의 기울기 방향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그 유체의 속도 방향하고 나란하게 그렇게 접하게끔 그려주는 요 연속적인 가상의 선이 바로 요게 유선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Streamline이요. 자, 유선은 서로 교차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유선의 수직한 속도 성분은 0이고요. 그리고 유관 있죠? 유관 벽의 수직한 속도 성분도 0입니다. 왜냐면은 벽 자체가 streamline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 벽의 수직한 속도 성분도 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체역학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유선 이런 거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이게 뭔가 싶으실 수도 있는데, 보통 이제 유체역학에서 유체의 흐름에 대해서 표현을 할 때 이 streamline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주 익숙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바로 이 유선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볼 텐데요. 유선을 수학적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유체의 속도는 V, 그런데 이제 x, y, z, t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x, y, z라고 하는 어떤 포인트에서 그리고 t라는 시점에서 라는 얘기입니다. 그때의 속도가 그러니까 x 방향의 속도 성분 u, y 방향의 속도 성분 v, 그리고 z 방향의 속도 성분 w라고 이제 했을 때 이제 vx, vy, vz라고 이제 봐줄 수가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이제 유선의 방정식을 요렇게 이제 본다라고 했을 때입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이걸 만족하는 게 바로 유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유선의 방정식 dx, dy, dz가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벡터 곱을 했을 때 0이 되는, 0을 이루는 요 방정식이 바로 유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걸 풀어서 쓰시면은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고요. 벡터 곱이니까요. 그리고 이거 0이 되려면은 요것도 0, 요것도 0, 요것도 0이니까 요걸 풀어서 정리를 해주시면은 자, 이런 관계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u분의 dx는 v분의 dy는 w분의 dz는 v 벡터분의 ds라고 하는 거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표현은 유선의 방정식에서 중요한 거니까 외우고 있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3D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2D로 보시면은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서 2D다 그러면은 W, Z방향 속도 성분 0이라고 보고요. 그러면 DZ도 이제 0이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다 날라가고요. 요것만 남게 되겠죠. 자, 이거는 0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VDX는 UDY 놓으시고 뭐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겠고요. 자, 정리하시면은 DX분의 DY가 U분의 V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2D에서 보시면은 기울기 있죠. 기울기. DX분의 DY가 기울기잖아요. 어떤 점에서의 기울기인데 그 기울기가 뭐냐면은 U분의 V다. 그러니까 X방향 속도 성분분의 Y방향 속도 성분, 그 속도를 딱 그렸을 때, 속도 벡터를 그렸을 때 그 속도 벡터의 기울기와 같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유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